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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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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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다 연카 타세요. 다 막자 하시고 십 분 동안 막으면 제가 상 드릴게요. 아, 저 이거 진짜 잘 피해요. 거짓말 안 치고. 아, 저 진짜 개 잘 피해요 이거. 피해주고 그래서 슛. 연타하는 꿀팁 제 영상이 있어요. 내가 이걸 제일 긴 시간에 막혀보게 사 분인가 오 분이거든요. 근데 만약에 저 사람들이 나를 이걸 십 분 동안 막는다? 내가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저 사람들한테 문상 오천 원짜리 한씩 다 줄게요.
오랜만이에요.
아이고, 웅어님 이천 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이슈. 피해주고 피해주고 왼쪽으로 가면서 오른쪽 다시 피해주고 왼쪽 가면서 오른쪽 다시 가고 여기서 왼쪽으로 부스터 쓰고 다시 똑같이 눈치 싸움 해준 다음에 지금 오른쪽 간다. 오른쪽 가면서 왼쪽. 이거 봐. 내가 눈치 싸움이 좋다니까? 얘, 얘는 왜 달리고 있는 거야? 아, 얘는 왜 달리는 거냐고. 디펜스. 아, 민규님 감사합니다. 문상 축하드려요. 이렇게 여유로워, 여유로워. 굉장히 오른쪽 가면서 왼쪽으로 이렇게. 아, 이거 봐. 내가 잘 피하는 거야 이거는. 쟤네가 못 막는 게 아니라. 아, 돈, 돈 굳었다. 얘네들이 막자가, 막자를 못한다고? 여러분들 들어와 보세요. 아무나 비밀번호 일, 이 치고 들어와 보세요. 이거 내가 자, 이거 내가 진짜 잘, 잠깐만. 이거 내가 진짜 잘 피하는 거예요. 비밀번호 일, 이에요, 일, 이. 이거 제가 잘 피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페이크 치. 잠깐만. 피하고 오른쪽 왼쪽 피하면서 그래서 위가 나올 때 뒤로 빠꾸해서 오른쪽으로 탄력 받고 여기로 지금. 아, 아,
미니티비님 후원 이천 원 나이스.
어, 미니티비님 이천 원 감사합니다. 잠깐, 위기다. 위기다. 아, 진짜 위기다 이거. 기다려봐. 아, 돈, 돈 뿌리게 생겼는데 나 이거? 왼쪽으로 가서 오른쪽 간 다음에 떨고 주고 페이크 친 다음에 왼쪽으로 가는 척 하면서 오른쪽으로 제발! <coughs> 이제 이렇게 바로 응, 상대방이 방심할 때 보셨죠? 아니, 상대방이 방심할 때 그때를 노리는 거야. 어. 그러니까 내가 막 항상 마이크로 상대방 방심하게 한 다음에 방금 작전 지렸죠? 피해주고 이런 거 간단해요. 왼쪽에 가서 오른쪽 하면 애들이 나오죠? 피해주고 와리가 턴 다음에 지금 여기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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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아. 조용히 해! 아직 전 최후의 필살기를 쓰지 않았어요. 이렇게 나와주잖아요. 그럼 다시 이렇게 피해주고 피해준 다음에 페이크 친 다음에 이 사람 딱 뺐을 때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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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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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딱 대각으로 잘 이용해서 올라왔죠? 봤죠? 이게 엄마 젖먹던 힘까지 싹 다 끌어모으면 이렇게 올라올 수 있어요. 여기서 페이크 딱 쳐주고 fake love fake 쳐주고 그래서 페이크를 딱 쳐준 다음에 다시 한번 내려와요. 그럼 이 사람들도 힘 때문에 내려와. 내려와주면 한번 밀어. 이렇게 툭 한 명 일단 보내고 한 명 보내놓고 경쟁자 상대를 버린 다음에 지금이다! 아씨, 이게 은근 머리 싸움이 필요한데 여기서 기다려봐. 아, 이거를 이 사람들 내가 먼저 떨궈야겠다. 한...
그냥 이, 이런 애들 떨고 떨고 이렇게 밀어서 떨고 떨구고 떨구고 왼쪽으로 오니까 사람들이 방심을 하겠지. 내가 떨군다 또 떨군다는 생각을 할 거야. 그러면 여기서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어, 떨구고 어! 지금이다 지금이다. 와, 와 봤죠? 이게 오 분으로 해도 전 충분해요. 예. 오 분으로 해도 충분해요. 내가 잘 피한다니까? 피해주고 피해주고 피해주고. 유하! 보여드릴게요. 광고 막자로 어떻게 피하냐. 아, 이분, 그 광고 막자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조금 어렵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광고 막자를 어떻게 피하냐면, 일단 여러분들 먼저 가세요. 예. 먼저 가서 자리 잡으세요. 전 여유로우니까요. 자, 광고 막자 어떻게 피하냐. 무조건 뚫는다고 생각하시는 게 편하긴 한데, 일단은 프로게이머는 막자를 어떻게 피하는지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간단해요, 굉장히. 근데 막을 부분이 딱 저 하나잖아요. 광산은. 이거 하나 뚫리면 끝나잖아요, 그죠? 주행으로만 해도 네 명이 잡히겠는데, 여기서 그냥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페이크 치고 왼쪽으로 가도 돼. 가다가 이게 사람이 많죠? 봐봐, 이게 사람이 봐봐. 지금 일곱 명이 다 모였잖아요. 어떻게 뚫냐? 이게 일단은 부스터 두 개를 모아서 눈치를 봐요. 눈치를 보고 한 명 하나씩 보내다가 팀 킬, 팀 킬을, 팀 킬을 기다려. 그러다가 이제 딱 이렇게 하면 한번 이게 공간이 생긴단 말이에요. 얘네들 왜 이렇게 갑자기 잘하지? 공간이 생길 때 지금 지금! 아!
오케이. 여기 지금 여기 이렇게 해서 못 피한다? 그냥 결국에 그냥 스킬 하나, 필살기 스킬 하나 딱, 딱. 그냥 필살기 스킬 딱, 딱. 그냥 필살기 스킬. 예, 그냥 필살기 스킬 한번 한번 더 써요. 필살기 스킬. 이거 아니면 못 넘어가 이 맵을. 어, 이렇게 넘어가면 돼요. 문제 없어요. 예. 이렇게 넘어가면 됩니다, 여러분들. 어렵게 생각하지 마요. 예. 제가 봤을 때 저 저거 못 뚫어요. 예. 저거 뚫는 방법 없어요. 아, 죄송한데 저거 못 뚫어요. 예, 저거 못 뚫어요.